루피님 어떻게 지냈어요?
별일 없이 지내고 있어요.
그러니까 마음이 힘들어서 안 온 건 아니고?
네네네. 요새는 사는 게 되게 심심한 것 같아요. 자극이 부족해.
집단에서 갖고 있는 마음 뭐 좀 없어요? 뭐 집단원들이 제제님 편만 들어서 좀 그렇다든지?
그냥 워낙 힘들어 하니까 좀 편드는 게 이해가 됐어요.
할 얘기는 없는 거지 지금?
네, 별로 할 일 없어요. 보지 마요.
음,
집단에서 좀 정말 막 피 튀기게 좀 뭐라고 해줘야 그걸 기억하나? 약간 이런 느낌을 지금 생각이 들어요.
<laughs> 모교 집단이 좀 비교적 잔잔할 때가 있거든요.
어,
그럼 잘 기억이 안 나요.
어, 어.
뭐 있었지 약간.
그러니까 한편으로 이해가 되네. 이런 건 거의 좀 타고나는 거거든? 근데 엄마 아빠가 좀 그러신 것 같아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싸워도 사는 거야 그냥.
그러니까.
두 분 싸우시는 게 웬만한 사람들은 감당 못할 생활이거든.
일상에서 자극적인 걸 찾아서 하시면 모르겠는데 이미 싸움이 너무 자극적이어서 그런가.
그렇지.
그리고 자극은 일상에서 구하긴 어려워.
그럼.
<laughs> 아침에 일어나 봤더니 싱크대에 막 남편이 쓰레기 막 이 정도의 자극은 정말 일상에서 찾긴 어렵지.
아, 그죠.
피님도 그게 괜찮아요? 견딜만 해요?
저는 괜찮은데 엄마가 되게 힘들어 하죠.
힘들면 엄마가 헤어졌겠지.
님 옛날에 루피님 영상 좀 봤어요?
네, 봤어요.
뭐 어때요? 뭐 이렇게 헤어지고 나서 지금 얘기 이렇게 들으면서 무슨 생각해?
너무 담담해서 별로 안 좋아했나? 그냥 그 생각 드는데.
그러니까 나도 안 빠졌길래 마음이 힘들구나 이렇게 좀 생각했거든. 그래서
제 관계들 안에서 비교했으면 좋겠어요. 되게 비중 있는 관계였어요. 딴 관계는 뭐 거의 예.
거의.
근데 그러면 깊은 관계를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.
그렇죠. 하고 싶어서 관계 말고는 뭔가 건강하게 자극을 찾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아니면 다 뭐 진짜 혼자서 해결하려면 뭐 게임, 뭐 술, 뭐
그렇지.
음,
마약.
약, 뭐 이렇게 되니까.
그렇지. 그래도 건강해. 정신 상태가 아직은.
맞아.